성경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팔 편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팔 쪽입니다. <clears throat> 시편 팔 편 말씀. <clears throat> 시편 팔 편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시편 팔 편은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이 온 땅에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라는 노래로 시작을 합니다. 팔 장 전체가 사실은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온 세상 가운데 그 아름다움이 가득합니다. 넘쳐납니다. 그러한 노래로 고백되고 있는 것이 시편 팔 편의 내용입니다. 먼저 일 절의 시작을 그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아름답다, 하나님의 이름의 아름다우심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이름이 듣기 좋습니다, 보기 좋습니다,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것은 사실은 하나님의 존재를 나타냅니다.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 자신이 아름다우신 분이시고, 그리고 하나님께 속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것이 다 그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드러내는 것으로 지금 그렇게 노래합니다. 아름답다는 표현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생각을 하면요, 우리는 그냥 이렇게 보통 인간적인 표현에서 아름답다 그러면 보기 좋은 것을 의미를 하죠. 예쁘게 생겼다, 뭐 보기에 너무 좋다. 우리 눈에 보이는 아름다움, 좋은 것, 이걸 보통 아름다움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보기에 좋은 것만의 아름다움은 아니겠죠. 하나님, 하나님을 두고, 하나님의 존재를 두고 하나님이 아름다우십니다, 주의 이름이 아름다우십니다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에게 속해 있는 모든 좋은 것, 선한 것을 지금 아름다우심이라고 지금 표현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평강, 뭐 하나님의 의, 정결하심, 거룩하심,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힘. 힘이 아름답나요? 예, 힘도 아름답습니다. 강함이 얼마나 아름다운, 진, 진정한 강함, 자기를 뽐내는 강함, 뭐 다른 사람을 압제하는 강함, 이게 아니고요. 순전한 강함은 굉장히 아름다운 것입니다. 정말로 아름다운 겁니다. 순전한 강함은 어떤 위협에도 굴하지 않을 수 있는 힘이 거기에 있어요. 진정한 강함에는 약함을 감싸 안고 약함을 보호해주고 약함을 지탱해주는 힘이 진정한 강함에 있는 겁니다. 진짜 강한 자들은 약한 자를 괴롭히지 않아요. 약한 이들을 돌보려고 하지, 약한 이들을 품어주려고 하지. 진정한 강함은 정말 아름다운 겁니다. 하나님 안에 나타나는 강함은 아름다움이에요. 하나님 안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을 통해 나타나는 영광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하나님의 의가, 옳음이, 정의가, 정의가 얼마나 아름다운 것인지 하나님 앞에 지금 그 노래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이 나타나는 자리는 오늘 본문에 보면 두 종류가 나타납니다. 하나는 자연세계, 피조세계에 대한 노래를 하고요. 피조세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일 절에도 그렇게 이야기하죠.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하반절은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습니다. 아름다우심이 영광으로 표현되잖아요. 하늘 가득히 하나님의 아름다우신 영광이 가득하게 보이는 거예요. 피조세계를 보며 자연세계를 보며 지금 이 시인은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대하는 거예요. 경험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 종류가 뭐냐면 인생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봅니다. 사 절을 보시죠. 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오 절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아멘. 인생 가운데 나타나는 선함과 영광과 존귀함과 사랑과 그 모든 선한 것, 좋은 것들이 하나님의 이름의 아름다우심으로 드러나고 표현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이 인생을, 인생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대하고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대해요. 사람을 대하면서 상처받고 아프고 화나고 원망스럽고 예, 그런 것들 얼마든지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겠죠. 그런데 오늘 시인은 그 사람을 대하며 사람들을 바라보며 그 사람들을 향하신, 그 사람들 가운데 드러내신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보는 겁니다. 손상된 하나님의 형상 말고 그 하나님의 형상의 순전함들을 바라보며 지금 노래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존귀하게 대해주셨는지, 얼마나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셨는지, 하나님의 사랑이 그 인간들 속에 나타나는 거예요. 그 존재들 속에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섬세하게 우리를 빚으셨는지, 그 섬세하게 빚으셨다는 건 거기에 하나님의 관심과 하나님의 애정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선하심이 담겨 있는 게 우리 인간이고 우리의 인생이더라는 겁니다. 인생에 이끌려가는 것을 보니까 약한 중에도요, 연약함 중에도요, 하나님의 도우시는 힘과 하나님의 이끌어 주심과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 앞에서 나아가는 그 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보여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인생을 바라보며 인간들을 바라보며 여전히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찬양하며 노래하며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은요, 물론 하나님께서 자연 세계도 사랑하시고 온 피조물들도 사랑하시고 동물들도 사랑하시고 이 지구를 사랑하시고 다 사랑하시죠. 당신이 만드신 피조세계를 다 사랑하시죠. 그런데 특별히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을 당신의 형상으로 만드신 인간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의 발현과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으로 이 온 세상을 가득 채우신 것은 우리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그것으로 드러나고 표현되고 있다는 겁니다. 온 땅에 가득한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이, 온 하늘 가운데 하늘을 덮는 주의 영광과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이, 하나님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하나님의 하늘이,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이 결국은 그 가운데 거하는 우리를 향한 사랑으로, 우리를 위한 배려로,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은혜로 도우심으로 우리 가운데 베풀어 두신 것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사람이 무엇이기에요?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 아이고, 내가 무엇인, 내가 무엇이건데요. 그 이야기인 겁니다. 뭐 다른 사람들, 아이고, 저 인간이 뭐 하찮은 저 인간이 무엇이기에, 그런 이야기가 아닌 거죠. 나, 내, 나에 대한 이야기예요. 시인이 지금 하나님, 내가 도대체 뭐기에 하나님의 이런 아름다우심으로 내게 베푸셨습니까? 하나님 대체 내가, 내가 도대체 어떤 존재이기에 나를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돌보심을 이렇게 나타내셨습니까? 가득 채우셨습니까? 지금 이 시인이 그렇게 감사하며 감격하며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은 이제 육 절 이후에 팔 절까지 쭉 이어지는 내용들은 내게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이 가득하고 나를 둘러싼 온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이 가득한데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이 드러나게 하고 나타나게 하고 하나님의 아름다우신 통치가 우리를 통해서 세상 가운데 피조세계 가운데 나타나게 하도록 하셨다라는 겁니다. 육 절, 칠 절, 우리 팔 절까지 한번 보시죠. 육 절에서 팔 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오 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우리 가운데 드러내시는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신다는 것은 비교의 대상으로 지금 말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하고 비교해서 하나님보다는 좀 못하죠, 그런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보다 못한 건 당연하겠죠. 그런데 하나님을 기준의 대상으로 지금 두는 겁니다. 우리를, 우리의 존재를, 우리의 존재를 말하는데, 인간을 말하는데, 나를 말하는데 하나님을 기준으로 삼는 거예요. 그것 자체가 우리가 뭐 감히 그럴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기준을 하나님의 기준으로 우리를 빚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고 하나님의 인격을 닮은 자로 만드셨고 하나님의 영과 하나님의 생명을 불어넣어 만드신 존재가 우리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여기에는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이 온 피조물들 가운데 가장 극대화되고 가장 최고로 표현된 존재가 바로 우리 인간, 바로 나라는 존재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두고 좀 존귀하게 하나님의 그 아름다우심을 보며 경험하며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주변을 바라보시면서요, 오늘 이 시인처럼 하늘을 바라보며 어, 나를 스쳐가는 바람을 느끼며 밤하늘의 별들을 보며 피어, 철마다 피어나는 꽃들을 보며 그 속에서 아, 보기 좋다, 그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능력의 아름다우심을 우리가 많이 경험하고 누리며 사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들을 바라보시며 우리의 상황들을 바라보시며 때때로는 답답하고 때로는 우울하고 때로는 묶이기도 하고 때로는 짓눌리기도 하고 그런 상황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곤 합니다. 그럴 때마다 좀 우리의 시선이 다른 곳으로 좀 들어지면 좋을 것 같아요. 문제를 회피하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문제에서 도망하라는 이야기도 아니에요. 그런데 그 문제만 쳐다보고 그 문제의 어려움과 아픔과 연약, 내, 내 연약함, 그것, 그것에만 막 집중하고 보다가 우리의 좀 시선이 그렇게 바라보던 시선이 좀 들어지면 내 주변을 채우고 있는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힘의 아름다우심을 우리가 좀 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란다는 겁니다. 그 아름다우심이 우리 가운데 보아지고 가득해지면 문제를 대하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시선도 아마 굉장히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 안에 나의 주변을 바라보며 그 아름다우심을 누리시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풍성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또 나아가서요, 우리 자신을 바라보시며 우리 인간을 바라보시며 사람들 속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좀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를 들여다보시고 뭐 내 죄의 모습, 하나님 앞에서 내가 돌아보며 바로잡고 또 고민하고 그래야 될 모습들이 많이 있지만 특히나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내 연약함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 이 하나님의 아름다우신 우리를 향해 부어주시고 채워놓으신 귀한 것들을 우리가 좀 경험하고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간들 속에 당신께서 드러내놓으신 하나님의 형상들, 우리 서로를 바라보며 좀 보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관계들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의 그 은혜를 닮은, 그 사랑을 닮은 우리 인간들의 관계들을 바라보시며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경험하고 보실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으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우리의 상황을 바라보면서도요, 어려운 중에도 여러 어려움들이 있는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사랑과 오늘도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상황을 이끄시고 대하시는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우리가 바라보시며 오늘 우리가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힘으로 우리의 인생과 삶들을 대하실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나아가야 될 자리가 지금 읽으신 육 절에서 팔 절의 자리입니다. 뭐냐면 나를 통해 하나님께서 다스리게 하시는 하나님, 다스리는 원래의 주체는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이 원래의 통치자세요. 그런데 우리를 세우셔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하나님의 아름다운 다스리심을 나타나게 하고 이루어지게 하고 드러나게 하셨다는 겁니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누구를 보고요? 우리를 보고요. 그 앞에 지금 인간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그를 하나님보다, 앞에 지금 사 절부터 가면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셨습니까? 오 절에 그를, 앞에 있는 사람이죠. 인간이죠. 인간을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으시고 존귀와 영광으로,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시고, 육 절 그에게, 우리에게, 나에게, 인간에게 하나님께서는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다스린다는 표현은 우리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그 양을 친다는 표현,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부탁하실 때 양을 친다는 표현도 그렇고요. 창세기에 나오는 세상을 다스리고 땅을 정복하는, 다스리고 정복한다는 표현도 마찬가지이고요. 여기에 들어있는 가장 중요한 핵심 개념, 핵심 의미는 뭐냐면 돌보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돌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이 나타나도록 돌보는 거예요. 우리는 다스림을 좀 잘, 잘못 이해를 해요. 왜 잘못 이해를 하느냐면 우리가 보는 예들이 그래서 그래요. 인간 통치자들, 인간 왕들, 권력을 쥔 힘을 가진 사람들의 모델들을 보면서 저런 게 다스리는 건가 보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떤 게요? 그 힘을 휘두르는 것, 그 힘으로 약한 자들을 압제하는 것, 그 힘으로 자기의 마음대로 행하는 것, 자기의 뜻대로 이루어가는 것, 이게 다스림이라고 생각해요. 그게 강할수록 리더십이 강하다 그러고 카리스마가 강하다 그러고 어떤 면에서는 그런 표현도 써요. 그런데 하나님의 통치의 핵심 개념은 그런 게 아니에요. 힘을 발휘하고 힘으로 압제하고 힘으로 강제하고 내 뜻을 성취하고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이 드러나도록 돌보는 것이 하나님의 다스리심, 우리에게 맡겨주신 다스리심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맡겨주신 자리들이요, 늘 그 자리는 우리 평생의 사명의 자리입니다. 사명의 자리, 그러면 우리는 교회에 맡겨진 어떤 사역, 일, 이런 것들만 주로 많이 생각하시죠. 여러분이 부부로 사는 자리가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의 자리, 부모로 사는 자리가, 자녀로 사는 자리가 하나님이 맡겨주신 오늘 지금 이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이 드러나고 이루어지게 해야 할 하나님의 부르신 사명의 자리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게 얼마나 소중한 자리인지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그 소중함들을 기억하고 붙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는 늘 우리 마음에 어떤 게 있냐면 저 사람 때문에 라고 생각해요. 우리 자녀가 조금만 잘하면 내가 좀 더 나은 부모가 될 것 같고, 내 아내가 조금만 더 잘하면 내가 좀 더 나은 남편이 될 수 있을 거고, 내 남편이 조금만 잘났으면 내가 훨씬 더 좋은 아내가 될 거고, 내 친구가 조금만 더 내게 잘하면 나도 훨씬 더 사랑으로 대해줄 수 있을 거고, 누구누가 나한테 조금만 마음을 열면 나는 얼마든지 사랑해 줄 수 있고, 내게 용서만 구하면 내가 얼마든지 용서해 줄 수 있고, 우리는 언제나 다른 사람이 문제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다른 사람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으세요. 그 사람에게는 그 사람, 그 사람에게 이야기하세요. 오늘 내게 이야기하시는 건 나의 이야기예요. 나의 문제예요. 내게 맡겨주신 그 자리에 너는 어떻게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이루며 사느냐는 거예요. 우리에게 맡겨주신, 우리는 뭐 내게 맡겨주신 소와 양들과 들짐승과, 우리는 이런 것들은 잘해요. 오히려 잘하는 것 같아요. 내게 맡겨주신 일, 일에 대해서는 잘하는 것 같아요. 오히려 잘하는 것 같아요. 성실하게 살아내는 것 같아요. 그런데 내게 주신 사람들 속에서의 역할과 내게 맡겨주신 사람들, 너무나 가까이 있어서 익숙하고 너무나 가까이 있어서 내가 등한히 여길 만한 그 관계, 그 자리에 대해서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의 사명을 인식하고 보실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가장 평범한 자리가 어떻게 보면 가장 소중한 자리예요.
누구나 다에게 맡겨져 있는 그 자리가 어떻게 보면 가장 소중하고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 사람도 그 역할을 하라 그러고 이 사람도 그런 역할을 살아내라 그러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맡겨주시는 자리가 될 것이라는 겁니다. 오늘 내게 맡겨주신 다양한 영역과 자리들 속에 나는 어떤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나타내며 이루어가며 드러나게 하는 정말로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건가 다시 한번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나타나게 하려면 내 안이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으로 자꾸만 채워져야 돼요. 내 영혼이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대하고 내가 하나님의 아름다우신 생각을 내 생각이 대하고 내 마음이 하나님의 아름다우신 마음, 그 아름다우신 마음을 경험하고 대하고 그것들이 자꾸만 내 가운데 일어날 때 내 인생을 통해, 내 삶을 통해, 내 삶의 자리를 통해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이 드러나고 이루어지고 나타나게 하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예배하시는 성도님들, 여러분 안에 여러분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하나님이 베풀어 두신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이 마음껏 경험되고 누려지시는 은혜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안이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으로 날마다 더 풍성하고 가득해지시는 은혜의 힘이 풍성한 귀한 삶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이 여러분이 서는 자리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소중한 그 삶의 영역과 자리들마다 여러분을 통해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이 더 환하게 비추어지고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이 펼쳐지고 선포되고 행해지는 은혜의 삶을 살아가시는 귀한 사명의 삶을 살아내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